어제 십 뛰었다고요? 팔에서 대성공으로? 그럼 나도 하고 싶단 말이지. 십사 점 칠 퍼센트. 성공 확률이 사십이 점 실패 확률 반반인데? 간다? 쓰리, 투, 원. 야수의 심장으로 고! 실패했어. 쓰리, 투, 원, 고! 고! Yes! Go! Yes! 성공! 여기서 십 띄우려면 또 파괴 확률이 이십삼 퍼센트. 딱 한 번만 도전해볼까? 설마 이십 퍼센트에 당첨이 되겠어? 날아갈까봐 그러지. 이거 날아가면 대신 차고 있을 게 없잖아. 이십삼 퍼센트에 당첨되면 어떡해. 인생 뭐 있어? 고! 아! 살았다. 아유, 살았다. 살았다. <laughs> 아이, 심장 쫄려. 아, 안 돼. 안 돼. 강화석이 없어서 못해요. 하고 싶어도 못해. 어, 하지 말자. 약속. 일주일 동안 무기 러쉬 안 하기. 일주일은 길어서 힘들어할 것 같은데요. 누가요? 누가요? 제가요? 아니면 달빛님이요? 두 분 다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저는 원래 잘 버팁니다. 참는 거 잘해요, 저. 파란 거, 파란 거. 어! 나왔어! 전지훈해! 전지훈해! 오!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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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! 와! 아! 나왔어요! 오 강만 하려고, 오 강만. 칠십 퍼센트. 아! 팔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. 육! 어? 대성공 육 됐어요! 오! 감정. 마법방어 팔 추가 옵션.
최소 방어 구? 제일 좋은 게 뭐야? 방어. 방어가 있네. 방어가. 아까 처음이 제일 좋았던 것 같은데. 아싸! 방어구 나이스! <laughs> 좋아. 좋습니다. 이거면 됐어요. 어허.